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제가 요새 도마도 가시, 고추 가시 캐느라고 조금 지금 늦게 왔습니다. 늦게 와가지고 여섯 시 넘어서 와가지고 지금 노타리를 아시를 먼저 쳐놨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동안 요새 며칠 이제 비가 안 오는 바람에 오늘 노타리를 쳐보니까 지금 노타리를 아시를 쳤습니다. 또 두 번째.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했는데 이제 감자 심는 시기가 돼가지고 오늘이 삼월 십일일이니까 이제 감자 심을 때가 됐는데, 작년에도 삼월 한 중순경에 심었는데 그 날씨가 따뜻하다가 서리가 오는 바람에 싹이 요만큼 난 게 두 번이나 위에가 삶아졌다가 다시 또 깨나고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아직은 조금 이른 감이 있어서 한 삼월 한 중순경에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자를 심기 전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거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뭐 반짝 원예는 여러 가지 뭐 이제 붕사라든지 고토, 뭐 석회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요거만 한 가지 뿌리는데, 요거는 좀 이런 복합 비료보다는 이런 복합 비료보다는 뭐 저기 뭐 삼백 평당 한 네다섯 포씩 뿌려야 되고 되기 때문에 조금 양을 좀 많이 뿌려야 되고요. 저는 이제 이거는 이제 뿌리려다가 여기 복합 비료가 있어 가지고 이 복합 비료를 뿌리고 용성인비를 조금 뿌리고 석회도 좀 뿌리고 퇴비 좀 뿌리고 그다음에 붕사 반드시 넣어야 되니까 이제 붕사도 여기 뿌렸습니다. 그래서 물론 마그네슘 좀 넣으면 되지만 그냥 마그네슘은 안 넣어도 그냥 될 것 같아서 용성인비하고 이렇게 석회하고 여기 있는 거를 좀 냈습니다. 퇴비는 일단 이렇게 여기다 냈으니까 이제 노타리를 치-, 이제 치면 이제 여기 흙하고 막 섞여 가지고 이제 며칠 있다가 이제 감자를 심으려고 하는데, 원래는 감자 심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싹 뭐 퇴비, 그 다음에 복합비료, 석회, 붕사, 마그네슘, 용성인비 같은 걸 이렇게 벌로 뿌리고서 노타리를 싹 치고서 이제 골을 타서 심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이렇게 이제 아시를 대강 퇴비하고 석회, 붕사 이런 거 이제 뭐 마그네슘 같은 거 딱 뿌려서 이렇게 노타리를 쳐놨다가 이제 고랑을 켜가지고 이제 골에다 다시 퇴비를 조금 더 넣고 이제 비료 좀 조금 넣고 한번 이제 소시랑이로 긁고서 흙을 좀 덮어놓고 여기 이제 그, 그 골에다 이제 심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벌로다 거름을 다 뿌려서 노타리 치시고서 이제 경운기나 아니면 관리기나 아니면 트랙터로다가 두둑을 만들어서 이제 비닐 멀칭을 이제 하고 심는 방법이 있으니까 뭐 방법은 뭐 두세 가지가 되는데 이제 각자 이제 알아서 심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은 노타리를 쳐놨으니까 이제 내일이라도 시간이 있으면 이제 이, 여기 이 배토기로다가 골을 이렇게 따서 한 고랑은 이제 골에다 퇴비하고 이제 복합비료하고 이제 한번 긁고서 흙으로 덮고서 이제 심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조금씩 조금씩 감자가 나게 되면 이제 흙을 이제 돋워줘야 되는 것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조금 이제 번거로운데, 아예 편하게 하시려면 이제, 이제 퇴비나 이런 거 원양복비 다 뿌리고 노타리 치시고서 두둑을 만들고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서 이제 모종삽으로 다 깊이 푹 찍어서 그 속에다가 깊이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깊이 이제 감자를 넣어놓게 되면 이제 돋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이제 감자를 캐게 되는데, 그렇게 비닐 멀칭을 하고서 모종삽으로 찍고 심은 거는 나중에 감자가 나면 위에다 좀 흙을 올려놔야 감자가 위에서 생기는 것이 좀 파랗게 안 되고, 그러니까 그런 건 좀 흙을 올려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감자를 조금 이제 뭐 내리고 모리고 이제 감자를 심으실 때는 이제 두둑을 만들기, 만들어 놓고서 꽹이로다가 움푹움푹 뭐 삼십 센티미터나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움푹움푹 파고서 그 속에다 감자를 이제 하나씩 넣고서 이제 비닐 멀칭을 하, 가운데 하얀 거 비닐 멀칭을 하게 되면 이제 감자가 그 속에서 이제 한 이만큼 한 뼘 이상 공간이 생겼으니까 그 속에서 이제 따뜻하니까 이제 감자싹이 올라와 가지고 나중에 이제 한 삼월 한 말경이나 사월 초순경에 비닐 위에 다게 되면 그때 이제 칼로 이렇게 오리고서 한 번씩 거주고서 감자싹이 이제 알아서 자기가 올라오면은 그때 흙을 이제 위에다 올려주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작년에 해보니까 이제 그렇게 심는 방법이 조금 번거롭기는 하는데 이제 수확은 조금 더 빨라진, 빨라지게 할 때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거고, 그렇게 안 할 때는 그냥 골을 타서 골 속에다가 감자를 심으시던지 아니면 두둑을 만들고 비닐 멀칭을 하시고 모종삽으로 깊이 넣으시던지, 아니면 두둑을 만들고 움푹움푹 파가지고 그 속에다 감자를 넣어서 덮어 놓은 다음에 공간을 요만큼 움푹 들어가서 공간이 떴으니까 비닐 멀칭을 하게 되면 그게 좀 아무래도 빨리 이제 속에서 비닐이 위에 덮여 있으니까 속에서 감자가 빨리 나와 가지고 나중에 이제 감자가 싹이 나가지고 비닐가 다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저녁 때 이제 칼로 다 이렇게 한 번씩 거주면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비닐을 뚫고 올라오게 되면 나중에 흙만 올려놓으면 되니까 이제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자는 이제 그 거름을 좀 많이 해야 이제 수확량이 많기 때문에 이런 원예용 복비를 할 때는 백 평에 네다섯 부대를 뿌리고서 하셔야 되고, 퇴비도 좀 내시면 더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붕사나 석회도 내시면 감자는 애지간하면, 애지간하면 잘 됩니다. 그렇게 하고 감자는 집에서 작년에 이제 캤던 거 남은 게 이제 막 싹도 나고 이제 남으신 분들은 이제 그거를 심게 되면 감자가 안 생기는 건 아닌데, 이제 그런 경우는 평지에서 심었기 때문에 진딧물도 끼고 바이러스가 감염이 돼 가지고 그거는 이제 나중에 감자 심었을 때 감자 싹이 이만큼 자라야 되는데 이제 바이러스가 좀 감염이 돼 가지고 감자 싹이 좀 작게 크고 그래서 감자가 생기긴 생기는데 이렇게 고냉지에서 그 체중에서 심은 감자보다는 수-, 수확량이 떨어지니까 이제 그런 거는 감자씨 아끼려고 가능하면 심으시지 말고 이렇게 정품 사서 이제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감자가 이제 수미가 가장 이제 많이 심는데, 수미는 이제 요리했을 때 이제 풀어지지도 않고 또 쪄 먹어도 그런 대로 맛있고 그래서 수미를, 수미를 좀 많이 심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두백이라 그래가지고 두백은 이제 이게 쪄서 먹는 거에 이제 굉장히 좋고, 대서도 이제 쪄서 드시는 분들은 이제 두백이나 대서를 이제 심으신 분들, 그래서 또 홍감자가 작년에 제가 한번 한 구랑 심어 보니까 홍감자가 그 캐기도 쉽고 위에서 이렇게 많이 생기고 또 맛도 그냥 그런 대로 괜찮고, 그래서 올해는 이제 홍감자도 한 줄 심고, 이제 두백도 한, 한 줄 심고, 대서도 심고, 수미도 심고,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차이점도 좀 보고, 이제 또 이게 이렇게 골만 타고 심은 거는 나중에 좀 거름이 적은 것 같으면은 돋을 때 퇴비를 옆에다 또 조금씩 이렇게 쏟아주고서 돋아주면, 네, 그건 작년에 제가 한 고랑을 심어 보니까 이 거름을 이제 비닐 멀칭을 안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름을 이제 퇴비를 넣고 또 돋워주고 그러니까 감자 수확량이 굉장히 많아서 올해도 한번 골을 따서 한번 한 고랑은 또 이제 감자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오늘 저물었는데 오늘은 제가 그냥 이 감자 심는 밭을 땅이 좀 마르고 그래서 퇴비, 석회, 붕사, 용성인비, 마그네슘을 뿌리고 이제 노타리를 쳐놨다가 삼월 중순경에 다시 이제 고랑을 만들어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비닐 멀칭도 하고 감자 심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두워진다, 어두워져.